YBM3과 본문 내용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when I realized I needed to learn English. 그러죠. 언제 내가 영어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깨닫는가. 별로 깨닫고 싶지 않는 부분이네요. 영어를 언제 배워야 할 필요가 있다고 깨닫는지. 자, when did you realize? 이렇게 되죠. 언제 깨달아요? You need to learn English. 자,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지. 자, 네가 영어를 배워야 한다라고 언제 깨닫죠? 깨달았습니까? 과거로 물어보네요. 자, Teenager Voice Magazine received English essays를 receive 받았습니다. From students on the topic 뭐뭐에 관해서 about이네요. 자, 토픽 주제가 뭐예요? When I realized I needed to learn English. 내가 영어를 배워야 한다라고 깨달았을 때, 언제 깨닫는지라고 이 주제네요. 제목이 이러한 제목으로 에세이를 받았대요. The following essays. 아, 진짜 이거 에세이를 몇 개 읽어야 되네요. 자, 아래 나와 있는 ing 에세이는 were chosen 선택됐죠? 수동태. As 뭐뭐로서 전치사 썼네. 자, as the most interesting ones 라고 돼 있다. 이 ones가 가리키는 건요, essays요. 자, 재미있는, 가장 재미있는, 그러면 요것도 ed라고 쓰면 틀리죠. 가장 재미있는 에세이라고, 에세이로 선택된 에세이들이랍니다. 재미없으면 죽여버려. 자, 준수 킴이라는 애인데 second year 누리 middle school English 2학년이라네요. Second year. 자, I went to 경복궁 3 weeks ago. 얘가 과거를 나타내니까 과거를 써야 되죠. 자, 내가 3주 전에 경복궁에 갔어요. With my classmates on a holiday field trip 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언제요? On a history field trip이군요. Holiday가 아니라 history field trip 했으니까 역사 뭐 현장 학습으로 경복궁으로 갔다랍니다. Lots of foreign tourists라고 됐으니까 이거 many라고 써도 되죠. Many 이거 쓸 수 있으니까 많은 외국 관광객들이 as well as 뿐만 아니라 Koreans 그러면 이거 not only A but also B로 바꾸면 자, not only but also But also 이렇게 하면 여기 B하고 A하고 B하고 바꿔야 되죠. 그래서 Koreans 하고 여기 뭐 lots of 이렇게 tourist까지 쓰면 되겠네. 자, were there 거기에 있었습니다. To enjoy the beautiful place, palace 그 왕궁을 즐기기 위해서. 그래서 부사적인 용법이네. 자, when we were walking around, 우리가 돌아다닐 때요. A foreigner가 우리가 그 주위를 걸어 다닐 때, 자, 외국 관광객이요. 외국인 애가 came up to me, 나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죠? Come up to 누구누구 이렇게 하시면 누구누구에게 다가오다. 다가왔어요. 다 과거 쓰고 있죠. Were and said, 그리고 말했습니다. Something, 뭔가를 말했죠. In English, 영어로 말했어요. 때려야 돼요. 외국 애들 우리나라에 오면 좀 한국말 좀 해갖고 왔으면 좋겠어요. I couldn't understand him. 나는 걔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I didn't know. 나는 몰랐어요. What to say 라고 되지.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항상 명사적 용법으로 쓰고요. 자, 여기서 쓰여진 명사적 용법을 의문사 플러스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 있지? 자, 그러니까 what I should say 이렇게 써도 되겠네. 그쵸? But 수지가, 하지만 수지가 one of my classmates 동격이네요. 같은 애죠. 그리고 one of 최상급 쓰거나 아니면 여기다 복수명사 써야 되지. 자, 우리 반 애 중에 한 명인데 수지가 said to him, 그에게 말했어요. Sure. 그럼요. I will take your picture. 내가 사진 찍어줄게요. 이렇게 얘기했죠. 아, 사진 찍어달라는 얘기를 못 알아들은 거야? 바보. 자, 수지 took his picture. 과거다. 근데 여기는 will 쓴 거는 땡땡 때문에 이렇게 되죠. 얘가 직접 얘기하는 거니까. 자, 수지 took his picture and the foreigner가 thanked 과거 썼다. Her for the favor. Favor 이라고 돼 있으니까 호의죠. 호의를 베풀어줘서 고맙다라고 했대요. All my friends admired. 와, 칭송하죠. 와, 존경해.
자, Suji's great English ability. 자, <laughs> 아주 좋은 영어 실력, 훌륭한 영어 실력에 감탄했답니다. I was also surprised at 전치사 쓰는 거 기억하세요? Be surprised 이거 ing 되지 않는 것도 기억해야 되고 at her good English에 깜놀했습니다. I wish 가정법이네. 그래서 could. I wish I could speak English well like 수지. 수지처럼 영어 좀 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바랬답니다. 영어 하면 되죠. 소라, 이게 영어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늘 느낀 거야? 얘가 이제 사진, 그러겠지. 사진 좀 찍어주시겠습니까? 라는 말 못 알아들었으니까. 소라 팍, 박소라라는 애가 3학년이군요. A few years ago, 과거예요, 다. 자, I was watching, 내가 보고 있었어요. A TV program with my brother. 남자 동생인지 오빠인지 남동생이라고 하는 게 이게 남동생이라고 돼 있어요. 자, on the decision of 뭐뭐의 결정에 관련된 것을 보고 있었더랍니다. On the decision of what country will be the host of the 2018 Winter Olympic Games. 평창이죠. 자, 그것을 결정하는 개최국을 결정하는 것에 관련된 TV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얘는 어떤 나라 이렇게 하니까 얘는 의문사겠지? 자, 의문사라면 얘는 간접 의문이니까 주어 동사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리고 아직 결정된 거 아니니까 will be. 그래서 얘는 서술형으로 기억합시다. 자, all the representatives 라고 돼서 이거 대표요. 모든 대표들이 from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에서 온 모든 대표자들이요. 자, presented, present 했어요. 발표했어요. Their plans, 계획을 in English로 했다랍니다. 그러겠죠. 자, even the German and French representatives, 심지어 독일, 프랑스 대표도 spoke, 말했습니다. In English, 영어로 말을 했어요. Not in their own language가 아니고요. 여기 in이라는 거. 자, 독일 말이나 프랑스 말로 한 게 아니라 다 영어로 했다랍니다. I was very impressed. 되게 인상이 깊었다죠. 여기 ing 쓰면 틀리네요. 자, I came to 뭐뭐 하게 되다. 뭐뭐 하게 되다. Realize, 내가 깨닫게 되었어요. The importance of English as an international language. 의 접속 전치사.
자, 국제 언어로서 영어의 중요성을 <laughs> 깨닫게 되었답니다. 아, 이거 별 시답잖은 것 같고 깨닫고 라랴. I hope to부정사 받습니다. Want, hope, wish 뭐 이런 동사들은 다 to부정사를 목적으로 받죠. Work for, 내가 일하고 싶었어요. An international organization에서요. In the future. 그래요. 열심히 영어 공부하면 되죠. To achieve my dream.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성공, 이게 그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I think that 접속사 생략이고요. I have to study English much harder. 비교급 강조네. 그래서 much, even, still, a lot, far 이렇게 바꿨어도 되겠죠. 자, 또 누가 영어의 귀중함을, 소중함을 또 깨달았을까요? 이지문이라는 애랍니다. 3학년이세요. I traveled with my parents to Spain last summer. 지난 여름에 스페인으로 부모님과 여행을 갔더랍니다. We were at the Madrid International Airport에 있었더랍니다. 기다리면서요. 분사 썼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분사는 자, 우리가 분사 구문이 되니까 기다리면서 그러니까 as we waited 하면 되겠다. 과거로 쓰는 거 기억합시다. For our flight to Barcelona, 바르셀로나로 가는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마드리드 공항에 있었다랍니다. We heard, 우리가 들었어요. An announcement, 어떤 발표를 들었죠. First in Spanish, 처음에는 스페인 말로요. Then in English. 그 방송하는 걸 영어로 두 번째로 했다고 우리나라에서는 또 그렇겠네요. The people standing around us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빠졌겠죠. 자, 그러면 who were 이렇게 쓰면 되겠네. Who were standing around us, 우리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looked upset, 화가 나 보였어요. 그죠? 이거 이 형식 동사고요. 얘가 형용사 보어가 되네요. At the announcement에 빡이 쳐 보였다랍니다. 아, we didn't know. 우리는 몰랐어요. 왜? They were upset. 간접 의문문이야. 그래서 주어 동사. 왜 그 사람들이 화가 났는지 이유를 몰랐어요. Because we had not understood. 우리가 <laughs> 이전에 이해를 못했던 거죠. 그래서 과거 완료 썼다.
The announcement in either language. 그래서 스페인 말도 모르고요. 영어도 몰라서 얘들이 왜 화가 났는지 몰랐다랍니다. We became very nervous. 우리가 되게 긴장했죠. 쫄았어요. Luckily, 다행히도 a Korean woman explained that 이하를 설명했더랍니다. 접속사. The announcement was about 뭐뭐에 관한 거였어요. Our flight가 여기가 전치사니까 being이라는 동명사 쓰네요. 그리고 비행기가 지연되는 거, 연착되는 거니까 수동태 쓰네. Being delayed because of bad weather. 나쁜 기상 악화 때문에, 악천후 때문에 비행기가 연착된다라고 안내를 했대요. It was then that. 어디 있죠? 자, 바로 그때였어요. I realize. 이거 강조 구문이네. 그죠? 여기에 지금 형용사 아니죠? 바로 그때였어요. 이거 부사 썼네요. I realize the importance of learning English. 영어를 배워야 된다라는 중요성을 깨달았다랍니다. 됐죠? 영어를 <laughs> 어처구니가 없습니다.